문을 열어준 건 난데 왜 그날 이후부터 내 집에 있으면서도 눈치를 보게 됐을까요? 친구를 단 한 번 집에 초대했을 뿐인데 69세 경숙 씨는 자기 집 거실 소파에 앉아서도 어딘가 긴장하게 됐어요. 그 이후로 경숙 씨의 하루는 조금씩 무너지기 시작했거든요. 친구가 떠난 뒤에도 집 안 곳곳에 그 사람의 시선이 남아있는 것 같았고 식탁에 앉을 때마다 언니, 집이 이 정도밖에 안 되라던 말이 귓가에 맴돌았어요. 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요? 분명 좋은 마음으로 문을 열어준 것뿐인데 왜 내 공간에 있는데도 마음이 불편한 걸까요? 오늘 이야기는 바로 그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무 약속도 없는 오후 거실 창가에 앉아 바깥을 바라보는데 마음 한구석이 텅 빈 것 같은 느낌이에요. 겉으로는 괜찮아 보이지만 저녁이 되면 괜히 휴대폰을 들여다보게 되고 누군가 찾아와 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조용히 올라오는 그런 순간 말이에요. 이건 부끄러운 감정이 아니에요. 나이가 들수록 외로움이라는 감정은 더 깊고 조용하게 찾아오거든요. 직장을 떠나고 나면 매일 얼굴 보던 사람들이 사라지죠. 자녀들이 분가하고 나면 집안이 한결 넓어진 것 같으면서도 어딘가 허전해요. 배우자와 단둘이 지내다 보면 대화도 줄고 가끔은 하루 종일 입을 열지 않는 날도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예전 같으면 그냥 지나쳤을 사람에게도 마음이 가고 오랜만에 연락 온 지인이 반가워서 우리 집에 놀러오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예요. 그 따뜻한 마음 자체가 문제라는 게 아닙니다. 다만 그 따뜻함이 때로는 내 삶 전체를 흔들 수 있다는 걸 아셔야 해요. 집이라는 공간은 단순히 밥 먹고 잠자는 곳이 아니거든요. 그곳엔 나의 습관이 있고 나만의 리듬이 있고 수십 년간 쌓아온 삶의 흔적이 고스란히 담겨 있어요. 누군가를 집에 들인다는 건 그 모든 것을 보여준다는 뜻이에요. 어쩌면 마음의 문을 여는 것보다 더 큰 허락일 수도 있죠. 그런데 말이에요. 세상에는 그 허락을 너무 가볍게 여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처음엔 다정한 얼굴로 다가오지만 결국 당신의 평온을 빼앗아 가는 사람들이에요. 오늘 영상에서는 집에 절대 들이면 안 되는 5가지 유형의 사람들을 이야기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그들로부터 내 건강과 마음을 지키는 5가지 원칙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시면 앞으로 누군가 집에 가도 되냐고 물었을 때 흔들리지 않는 기준이 생기실 거예요. 그 기준이 바로 여러분의 노후를 지켜줄 테니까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시면 댓글에 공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한마디가 품격 있는 지혜 채널이 더 좋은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먼저 경숙 씨에게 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들어보시겠어요? 경숙 씨는 시립병원에서 32년간 영양사로 일하다 65세에 퇴직했어요. 남편은 3년 전에 먼저 세상을 떠났고 딸 하나는 결혼해서 부산에 살고 있었죠. 퇴직 후 처음 맞는 가을 아파트 엘리베이터에서 같은 층에 사는 윤경 씨를 알게 됐어요. 윤경 씨는 10살 아래 후배였는데 말투가 밝고 친근해서 금세 가까워졌거든요. 매일 저녁 산책을 같이 하고 가끔 시장도 함께 갔어요. 경숙 씨는 오랜만에 마음이 가벼워지는 것 같았죠. 그러던 어느 겨울 오후 윤경 씨가 말했어요. 언니, 나 언니 집 한 번도 못 가봤네. 오늘 잠깐 들러도 될까? 경숙 씨는 흔쾌히 그러자고 했어요. 집에 사람 오는 게 얼마만인지 아침부터 부지런히 청소하고 떡도 준비해 두었거든요. 윤경 씨가 문을 열고 들어서자마자 거실을 둘러보더니 이렇게 말했어요. 우와, 언니 집 이렇게 소박하구나. 이 인테리어 언제 하셨어요? 요즘 유행 지난 스타일 아닌가? 경숙 씨는 순간 당황했지만 애써 웃으며 넘겼죠. 그런데 윤경 씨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어요. 화장실 간다며 일어나더니 복도를 지나 안방문을 슬쩍 열어보는 거예요. 언니, 침대 싱글 쓰시네. 혼자 사시니까 그러시구나. 경숙 씨는 뭐라 말해야 할지 몰라서 그냥 웃어 넘겼어요. 차를 마시는 동안에도 윤경 씨의 눈은 쉴 새 없이 집 안을 훑었어요. 신발장 안에 뭐가 있는지 기웃거리고 거실장 위에 놓인 액자를 들어 뒷면까지 살펴보더라고요. 급기야 부엌으로 걸어 들어가더니 냉장고를 열어보는 거예요. 언니, 반찬 가짓수 좀 적은 것 같은데. 혼자 사시니까 대충 드시나 봐. 분명 농담처럼 웃으면서 한 말인데 경숙 씨 가슴엔 작은 가시가 박히는 것 같았어요. 윤경 씨가 돌아간 뒤 경숙 씨는 거실 소파에 한참을 앉아 있었어요. 분명 즐거운 시간이었어야 하는데 뭔가 찜찜하고 불편한 거예요. 내가 너무 예민한 건가 스스로를 탓해봤지만 그 찜찜함은 좀처럼 사라지지 않았죠. 밤이 되어 침대에 누웠는데 윤경 씨가 안방문을 열던 장면이 자꾸 떠올랐어요. 허락도 없이 내 공간을 들여다보던 그 눈빛이요. 미국의 인류학자 에드워드 홀은 1966년 저서에서 개인 공간이라는 개념을 처음 정립했어요. 사람에게는 눈에 보이지 않는 심리적 영역이 있고 누군가 그 경계를 허락 없이 넘으면 본능적으로 불쾌함을 느낀다는 거죠. 경숙 씨가 느낀 찜찜함이 바로 그거였어요.
윤경 씨는 집에 놀러 온 게 아니라 경숙 씨의 삶을 평가하러 온 거였거든요. 집을 기준으로 사람을 재단하고 냉장고를 열어보며 생활 수준을 가늠하고 안방까지 들여다보며 비교하는 사람. 이런 사람에게 문을 열어주는 순간 우리는 손님을 초대한 게 아니라 심사위원을 들인 셈이 되는 거예요. 경숙 씨는 그날 밤 깨달았다고 해요. 친하다고 해서 모든 걸 보여줄 필요는 없다는 것. 그리고 경계를 넘는 사람에게는 경계를 세워야 한다는 것을요. 그런데 말이에요. 세상에는 경계를 넘는 것에서 한 발 더 나아가 아예 눌러 앉아 버리는 사람도 있어요. 74세 동철 씨는 28년간 중학교에서 수학교사로 일하다 정년퇴직한 분이에요. 아내와 단둘이 빌라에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대학 동기 재윤이에게서 연락이 왔어요. 졸업 후 40년 넘게 알고 지낸 사이였는데 재윤이가 지방에서 서울로 병원 진료 받으러 올 일이 생겼다면서 하룻밤만 재워달라고 했거든요. 동철 씨는 당연히 그러라고 했죠. 수십 년 우정인데 하룻밤이 뭐가 대수겠어요. 재윤이 도착한 날 저녁 동철 씨 아내는 김치찌개와 생선구이까지 푸짐하게 차렸어요. 재윤은 연신 고맙다며 소주잔을 기울였고 오랜만에 나누는 대학 시절 이야기에 밤이 깊어가는 줄도 몰랐죠. 그날 밤 동철 씨는 참 좋았어요. 오래된 친구가 내 집에 있다는 게 이렇게 포근하고 따뜻한 느낌인가 싶었거든요. 그런데 다음날 아침 재윤은 떠나지 않았어요. 동철아, 검사 결과 나오려면 나흘 걸린대. 미안한데 며칠만 더 있어도 될까? 동철 씨는 그럴 수도 있지 싶어서 흔쾌히 그러라고 했죠. 하지만 나흘이 지나고 일주일이 지나도 재윤은 짐을 쌀 생각을 하지 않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나면 거실 소파에 누워 텔레비전을 보고 있었고 점심때가 되면 아내에게 밥 뭐 해요? 라고 물었어요. 냉장고를 제 집처럼 열어서 음료수를 꺼내 마시고 밤에는 거실 불을 켜둔 채 늦게까지 휴대폰을 보더라고요. 동철 씨 아내가 먼저 지쳤어요. 여보, 재윤 씨 언제 가는 거야? 나 장도 못 보겠고 청소도 눈치 보여서 못하겠어. 동철 씨도 불편한 건 마찬가지였지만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할지 몰랐어요. 40년 친구한테 이제 가라고 하기가 쉽지 않았거든요. 그렇게 열흘이 지났어요. 어느 날 밤이었어요. 동철 씨는 새벽 3시에 잠에서 깨어 물을 마시러 거실에 나갔는데 재윤이 소파에 기대어 누워 코를 골며 자고 있었어요. 텔레비전은 켜진 채로 쇼핑 채널이 흘러나오고 있었고 테이블 위에는 빈 과자 봉지가 널브러져 있었죠. 동철 씨는 그 광경을 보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대요.
여기가 누구 집이지? 내 집 맞나? 분명 주인은 자기인데 손님 눈치를 보고 있는 상황이 된 거예요. 아내와는 재윤 때문에 말다툼이 잦아졌고 평화롭던 일상이 하루아침에 어긋나 버렸죠. 결국 동철 씨는 힘겹게 입을 열었어요. 재윤아, 나도 이제 좀 쉬어야 할 것 같아. 근처 숙소 알아봐 줄까? 재윤은 서운한 표정을 지었지만 다음날 짐을 싸서 나갔어요. 그 뒤로 연락은 끊겼다고 해요. 동철 씨가 잘못한 게 아니에요. 처음에 선의가 끝없는 허용으로 이어지면 그건 친밀함이 아니라 침범이 되거든요. 손님과 주인의 경계가 무너지는 순간 집은 더 이상 쉼터가 아니게 되어요. 동철 씨는 뒤늦게 깨달았죠. 처음부터 이틀까지만이라고 말했어야 했다는 걸요. 그런데 눌러앉는 것보다 더 무서운 게 있어요. 바로 입이에요. 집에서 나온 이야기가 밖으로 새어나가면 그때부터 진짜 문제가 시작되거든요. 70세 선자 씨는 평생을 전업주부로 살아온 분이에요. 자녀들 뒷바라지하고 남편 내조하느라 정신없이 살다 보니 어느새 머리에 흰머리가 절반이 됐더라고요. 그래도 성당 봉사활동이 낙이었어요. 매주 목요일이면 레지오 모임에 나가서 같이 기도하고 차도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거든요. 그 모임에서 혜숙 씨를 만났어요. 혜숙 씨는 선자 씨보다 5살 아래였는데 말투가 부드럽고 잘 들어주는 스타일이라 금방 마음이 열렸죠. 어느 봄날 선자 씨가 혜숙 씨를 집으로 초대했어요. 거실에 앉아 커피를 마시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는데 어쩌다 보니 속 깊은 얘기까지 흘러나왔어요. 둘째 아들이 요즘 직장에서 스트레스가 많다는 것, 며느리와 작은 갈등이 있다는 것, 남편 혈압 관리하느라 병원비가 만만치 않다는 것까지요. 혜숙 씨는 연신 고개를 끄덕이며 언니 고생 많으시다. 정말 힘드시겠다라고 공감해줬어요. 선자 씨는 오랜만에 마음이 후련해지는 것 같았죠. 그런데 일주일 뒤 일요일 미사 때였어요. 선자 씨가 성당에 들어서는데 분위기가 이상했어요. 몇몇 회원들이 수군거리다가 선자 씨와 눈이 마주치자 슬쩍 고개를 돌리는 거예요. 평소 같으면 먼저 인사하던 사람들이 시선을 피했고 늘 앉던 자리 옆에 아무도 앉지 않았어요. 선자 씨는 영문도 모른 채 미사를 드렸는데 마음이 영 불편했죠. 미사가 끝나고 친한 자매님이 슬며시 다가와 말했어요. 선자 자매님, 요즘 아드님 직장에서 많이 힘드시다면서요. 해고당했다는 얘기 들었는데. 선자 씨 귀가 멍해졌어요. 아들 직장에서 스트레스가 좀 있다고 했지 해고당했다는 말은 한 적이 없었거든요. 며느리와 사이가 안 좋다는 것도 부풀려져서 별거 중이라는 소문으로 바뀌어 있었어요. 혜숙 씨 입에서 나간 말이 성당 전체에 퍼져버린 거예요. 선자 씨는 그날 집에 돌아와 한참을 울었다고 해요.
배신감도 컸지만 더 힘들었던 건 수치심이었어요. 사람들이 자기 가정사를 알고 있다는 것, 그것도 왜곡된 채로 알고 있다는 게 견딜 수가 없었거든요. 그 뒤로 선자 씨는 성당에 가는 발걸음이 무거워졌고 레지오 모임에도 나가지 않게 됐어요. 25년 넘게 다니던 성당이었는데 말이에요. 영국의 진화심리학자 로빈 던바는 1996년 저서에서 흥미로운 주장을 했어요. 인간은 본능적으로 남의 이야기를 통해 사회적 유대를 형성한다는 거죠. 문제는 그 본능이 때로는 누군가의 삶을 무너뜨린다는 거예요. 선자 씨에게 혜숙 씨는 친구가 아니라 정보 수집가였던 셈이죠. 집에서 나눈 이야기는 문 밖으로 나가는 순간 통제가 불가능해져요. 그래서 말이 많은 사람, 항상 남 얘기로 대화를 시작하는 사람은 절대 집에 들이면 안 되는 거예요. 침묵과 거리두기가 때로는 가장 강력한 방어가 된다는 걸 선자 씨는 너무 늦게 깨달았어요. 그런데 말보다 더 직접적으로 삶을 흔드는 게 있어요. 바로 돈이에요. 75세 영식 씨는 지역은행에서 32년간 지점장으로 일하다 퇴직한 분이에요. 은행에서 일했던 시간만큼이나 사람들에 대한 신뢰가 깊었는데 어느 날 반가운 연락이 왔어요. 25년 전 같은 지점에서 함께 근무했던 후배 병수였거든요. 선배님, 저 병수예요. 서울 올라왔는데 얼굴 한번 뵐 수 있을까요? 영식 씨는 단번에 그 시절 성실하던 후배가 떠올랐어요. 일은 꼼꼼했고 인간관계도 원만했던 친구였거든요. 영식 씨는 병수를 집으로 초대했어요. 아내한테 부탁해서 갈비찜과 나물 반찬까지 푸짐하게 차렸죠. 병수는 문 앞에서부터 허리를 깊이 숙이며 선배님 정말 오랜만입니다 라고 인사했고 밥상 앞에 앉아서는 연신 감사하다고 했어요. 그날 저녁 내내 옛날 이야기 꽃이 피었어요. 지점 동료들 근황도 묻고 당시 있었던 재미난 에피소드에 함께 웃기도 했죠. 영식 씨는 참 뿌듯했어요. 25년이 지나도 선배를 잊지 않고 찾아온 후배가 있다는 게 고마웠거든요. 병수는 그 뒤로도 서울에 올 때마다 연락했어요. 두 번째 방문에는 홍삼 세트를 들고 왔고 세 번째에는 과일 바구니를 가져왔죠. 영식 씨는 매번 밥상을 차려 대접했고 병수는 매번 깍듯이 예의를 갖췄어요. 그러던 네 번째 방문 때였어요. 저녁을 먹고 차를 마시던 중에 병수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선배님, 제가 요즘 금융 상담 쪽에서 일하는데요. 정말 괜찮은 상품이 하나 있어요. 원금 보장에 연수익 15% 나오는 건데 선배님 생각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영식 씨는 순간 뭔가 차가운 기운이 스치는 것 같았지만 병수의 진지한 눈빛에 선뜻 거절을 못했어요. 형님이니까, 아니 선배님이니까 알려드리는 거예요. 저 믿으시죠? 그 말에 영식 씨의 마음이 흔들렸어요.
25년 만에 찾아온 후배가 사기를 치겠어. 그렇게 자기를 합리화하면서 5천만 원을 건넸죠. 퇴직금의 일부였어요. 병수는 선배님 후회 안 하실 거예요 라며 통장으로 돈을 받아갔어요. 그로부터 석 달이 지났어요. 병수에게서 아무 연락이 없었죠. 전화를 걸면 꺼져 있거나 통화 중이었고 문자는 읽지도 않았어요. 석 달이 반년이 되고 반년이 1년이 됐지만 병수는 완전히 사라졌어요. 영식 씨는 뒤늦게 경찰에 신고했지만 병수가 준 명함 속 회사도 주소도 모두 가짜였다는 걸 알게 됐죠. 영식 씨가 가장 힘들었던 건 돈을 잃은 게 아니었어요. 25년간 간직했던 선후배 간의 정이 한순간에 무너졌다는 것, 그 믿음을 이용당했다는 자괴감이 더 컸거든요. 아내에게도 선뜻 말 못하고 혼자 끙끙 앓았다고 해요. 진짜 가까운 사이일수록 돈 이야기를 꺼내지 않아요. 오히려 조심하죠. 형님 믿고요, 선배님이니까요 라는 말 뒤에는 계산이 숨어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집에 들어온 순간 당신은 사람이 아니라 계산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걸 기억하셔야 해요. 그런데 돈만 빼앗기는 게 아니에요. 때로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 바로 에너지를 빼앗기기도 하거든요. 68세 미란 씨는 시립도서관에서 30년간 사서로 일하다 퇴직한 분이에요. 책을 좋아하고 조용한 성격이라 도서관 일이 천직 같았죠. 남편과는 5년 전에 사별했어요. 처음엔 슬픔이 컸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혼자만의 시간에 적응해 가고 있었어요. 문제는 외로움이었죠. 아무리 책을 읽어도 저녁이 되면 괜히 허전했고 누군가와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는 생각이 자꾸 들었거든요. 그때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사는 영미 씨가 다가왔어요. 영미 씨는 60세로 미란 씨보다 8살 아래였는데 아파트 놀이터에서 마주칠 때마다 먼저 인사하고 안부를 물었죠. 언니 혼자 계시니까 심심하시겠다. 나중에 차 한잔해요. 그 말이 그렇게 고마울 수가 없었어요. 미란 씨는 영미 씨를 집으로 초대했고 그날부터 둘의 만남이 시작됐어요. 처음 몇 번은 정말 좋았어요. 영미 씨가 오면 거실이 환해지는 것 같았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시간이 훌쩍 지나갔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대화의 흐름이 이상해지기 시작했어요. 영미 씨는 올 때마다 자기 이야기만 쏟아냈어요. 시누이가 얼마나 까다로운지, 남편이 얼마나 무관심한지, 큰아들이 얼마나 무례하게 구는지. 미란 씨는 처음엔 고개를 끄덕이며 들어줬죠. 힘들면 말할 곳이 필요한 거니까요. 하지만 일주일에 서너 번 찾아와 몇 시간이고 하소연만 늘어놓으니 미란 씨도 지치기 시작했어요. 영미 씨가 돌아간 뒤에는 이상하게 더 피곤하고 우울해지더라고요. 마치 내 에너지가 다 빨려 나간 것 같은 느낌이었죠. 그래도 외면할 수가 없었어요.
힘들다는 사람한테 문 닫으면 내가 나쁜 사람이 되는 것 같았거든요. 결정적인 건 밤 11시에 걸려온 전화였어요. 이미 잠자리에 든 미란 씨는 진동 소리에 화들짝 놀라 일어났어요. 영미 씨였죠. 언니, 나 지금 너무 속상해서 잠이 안 와. 잠깐 통화해도 돼. 미란 씨는 졸린 눈을 비비며 1시간 넘게 전화를 받았어요. 다음 날 아침 미란 씨는 눈이 퉁퉁 부은 채로 일어났고 온종일 멍한 상태로 보냈어요. 그날 밤 미란 씨는 문득 깨달았다고 해요. 나는 이 관계에서 단 한 번도 위로받은 적이 없구나. 영미 씨는 항상 자기 이야기만 하고 미란 씨가 힘들다고 해도 언니는 괜찮잖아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거든요. 공감이라고 생각했던 게 사실은 일방적인 감정 착취였던 거예요. 미국의 심리학자 찰스 피글리는 1995년 저서에서 공감 피로를 정립했어요. 타인의 고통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면 감정이 소진되고 무력해진다는 거죠. 미란 씨가 겪은 게 바로 그거였어요. 영미 씨를 도와주려다가 자기 마음이 먼저 바닥난 거예요. 미란 씨는 용기를 냈어요. 다음에 영미 씨가 전화했을 때 이렇게 말했죠. 영미야, 나도 요즘 컨디션이 안 좋아서 오늘은 쉬어야 할 것 같아. 처음엔 죄책감이 들었지만 전화를 끊고 나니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더라고요. 감정에도 한계가 있다는 걸, 그리고 그 한계를 지키는 건 이기심이 아니라 자기 보호라는 걸 미란 씨는 그제야 알게 됐어요. 지금까지 5가지 유형의 사람들을 살펴봤어요. 그렇다면 이들로부터 내 집과 마음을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까지 경숙 씨, 동철 씨, 선자 씨, 영식 씨, 미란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렸어요. 5분 모두 나쁜 의도가 없었어요. 오히려 정이 많고 마음이 따뜻한 분들이었죠. 문제는 그 따뜻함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집 문을 영영 닫고 살 수는 없잖아요. 중요한 건 문을 열기 전에 기준을 세우는 거예요. 오늘 알려드릴 원칙만 기억하시면 앞으로 누구를 초대하든 흔들리지 않으실 거예요. 첫 번째 원칙, 집은 나만의 성이라는 인식을 먼저 세우셔야 해요. 집은 단순히 밥 먹고 잠자는 공간이 아니에요. 수십 년간 쌓아온 삶의 흔적이 담긴 곳이고 세상에서 유일하게 나를 있는 그대로 지켜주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초대는 호의가 아니라 허가예요. 아무에게나 주는 선물이 아니라 신중하게 내리는 결정이어야 하죠. 집에 놀러오라는 말을 쉽게 내뱉기 전에 이 사람이 내 성에 들어올 자격이 있는지 한 번만 더 생각해 보세요.
두 번째 원칙, 시간의 경계를 정하셔야 해요. 누군가를 초대할 땐 반드시 시작 시간과 끝나는 시간을 미리 말씀하세요. 오후 2시에 와서 5시쯤 헤어지자라고 자연스럽게 말하면 돼요. 이게 결례처럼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서로를 위한 배려예요. 끝나는 시간이 없으면 손님은 언제 일어나야 할지 눈치를 보고 주인은 언제 끝날지 몰라 지치거든요. 나 요즘 8시 넘으면 체력이 안 되더라고 가볍게 말씀하시면 상대방도 충분히 이해해요. 세 번째 원칙, 공간의 경계도 명확히 하셔야 해요. 손님이 들어와도 되는 곳과 안 되는 곳을 마음속으로 정해두세요. 거실과 화장실은 열어두되 안방이나 서재 문은 닫아두시는 거예요. 만약 누군가 닫힌 문을 열려고 하면 거긴 좀 정리가 안 돼서 닫아뒀어라고 가볍게 말씀하시면 돼요. 정리된 공간은 말하지 않아도 어디까지 허용되는지 보여주거든요. 공간으로 경계를 세우면 말로 길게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네 번째 원칙, 거절의 문장을 미리 준비해 두세요. 갑자기 부탁을 받으면 당황해서 예라고 대답하기 쉬워요. 그래서 미리 연습해 두시는 게 중요해요. 미안한데 그건 좀 어려울 것 같아. 나도 요즘 여유가 없어서 그래서 안 하기로 했어처럼 짧고 단호하지만 정중한 문장 몇 개를 준비해 두세요. 이 한마디가 당신의 시간과 돈과 마음을 지켜줄 방패가 될 거예요. 다섯 번째 원칙, 깊은 관계는 집이 아니라 밖에서 쌓으세요. 정말 친해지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처음엔 카페에서 만나고 공원을 산책하고 식당에서 밥을 먹어보세요. 그렇게 충분히 알아가는 시간을 거친 뒤에 집 초대를 고려해도 늦지 않아요. 집은 관계의 시작점이 아니라 신뢰가 쌓인 뒤에 여는 마지막 문이어야 하거든요. 이 5가지 원칙을 기억하시면 더 이상 초대가 두렵지 않으실 거예요. 기준이 있으면 관계가 무너지지 않고 오히려 더 건강하게 오래 가거든요. 오늘 이야기 속 경숙 씨, 동철 씨, 선자 씨, 영식 씨, 미란 씨 모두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어요. 외로워서 정 때문에 미안해서 문을 열었다는 거예요. 그 마음이 잘못된 건 아니에요. 누구나 외롭고 누구나 사람이 그리운 건 당연한 일이니까요. 다만 그분들이 진짜 잃은 건 돈이나 시간이 아니었어요. 내 집에서 편안할 권리, 그게 사라진 거였죠. 그런데 말이에요. 혼자 있다는 게 정말 그렇게 불안한 일일까요? 저는 오히려 반대로 생각해요. 혼자이기 때문에 지킬 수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아침에 눈을 떠보세요. 알람 없이 자연스럽게 깨어나는 그 순간, 창문 사이로 햇살이 조용히 스며드는 거실. 아무도 건드리지 않은 채 그대로 놓인 내 물건들. 이건 혼자이기 때문에 누릴 수 있는 평화예요. 누군가 들락날락하는 집에서는 절대 느낄 수 없는 고요함이죠. 커피 한 잔 내려서 창가에 서면 바깥 풍경이 조용히 눈에 들어와요. 그 시간만큼은 온전히 나만의 것이에요.
혼자 산다는 건 외롭다는 뜻이 아니에요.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내 리듬대로 살 수 있다는 뜻이에요. 먹고 싶을 때 먹고 자고 싶을 때 자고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싶은 만큼 하는 것. 젊었을 땐 당연했던 이 자유가 나이 들수록 얼마나 귀한지 아시죠? 자녀들 뒷바라지하고 손주들 돌봐주고 배우자 간병하다 보면 정작 나를 위한 시간은 늘 뒷전이었잖아요. 이제는 그 시간을 되찾으셔도 돼요. 물론 저녁이 되면 허전할 때도 있어요. 밥상에 혼자 앉으면 괜히 눈시울이 붉어지기도 하죠. 그런데 그 감정을 채우려고 아무나 집에 들이면 허전함 대신 불편함이 찾아와요. 외로움은 채우는 게 아니라 다스리는 거예요. 좋아하는 음악을 틀어놓고 읽고 싶던 책을 펼치고 오래된 사진을 꺼내 추억에 잠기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렇게 나와 함께하는 시간이 쌓이면 외로움이 고독으로 바뀌어요. 외로움은 결핍이지만 고독은 충만이거든요. 집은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 허락받아야만 들어올 수 있는 당신 삶의 중심이에요. 그 문을 지키는 사람은 오직 당신뿐이에요. 기준을 세우면 관계가 끊기는 게 아니라 오히려 진짜 소중한 관계만 남게 되더라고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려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여러분은 어떤 기준으로 집에 문을 여시나요? 혹시 나만의 원칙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될 거예요. 노후란 누군가에게 기대지 않아도 스스로를 존중할 수 있게 되는 시간이에요. 그 시간을 잘 지켜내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품격 있는 지혜는 다음에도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